오늘 17절 중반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그래서 제목을 응답하시는 하나님 이렇게 잡았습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확신하면 다 같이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세상의 이방신이나 우상의 것들은 응답을 할 수가 없어요. 하기야 악한 마귀도 사탄도 귀신도 자기들 나름대로 응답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우상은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한다. 그것을 만드는 자와 섬기는 자도 그와 같다라고 말씀하고 있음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입을 만드시고 우리의 눈을 만드시고 우리의 귀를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보게 하시고 듣게 하시고 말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보는 거 확실하게 보고 계시고 정확하게 듣고 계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사실. 그래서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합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응답하십니다. 우리가 삶 가운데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뜻대로 이루시던 아니시던 혹은 뭡니까? 아무 소리도 안 하시던 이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응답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4주년이 됐습니다. 4년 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 참 많습니다. 그런데 이루어진 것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은 것도 있고 또 지금 뭔가 진행되는 것도 있고 이러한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응답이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언제 응답하시는가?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언제 응답한다고 하셨는가? 17절에 보니까 가련하고 빈핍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물이 풍족한 곳에 사는 사람들은요, 이 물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함부로 물을 막 씁니다. 음식이 귀한 줄, 몸에 음식이 풍성한 곳에는 음식 귀한 줄을 몰라요. 그래서 우리 대한민국에서 뭡니까? 1년에 그냥 버려지는 음식이 아프리카 한 나라 이상을 먹여 살릴 수 있는 그러한 밥들이 그냥 그 음식들이 막 버려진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풍성하니까, 풍요로우니까. 마찬가지로 물이 많은 나라에서는 물 귀한 줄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실 물이 귀하지 아니한 이곳에 와서 살고 있으면서도 우리가 이렇게 동부 쪽에서는 이러지만은 서부 쪽으로 가면 서부 쪽에도 물이 귀할 때가 있어요.
미국의 서부 쪽에도 물이 귀할 때가 있어가지고 캘리포니아 같은 데는 만약에 비가 얼마 오지 않으면은 잔디에 물 주지 말라고 그래요. 잔디에 물 주면은 벌금 떨어집니다. 그래서 물이 없어가지고 굉장히 거기도 어려움을 겪을 때가 많습니다. 하물며 사막이나 광야, 저 아프리카 쪽에도 물이 없는 곳이 귀한 곳이 참 많지요. 우리 최상근 목사님이 가서 선교하고 있는 케냐도 물이 풍족한 곳은 거기는 아닙니다. 그래서 거기는 뭐 물만 주면 나무가 얼마든지 자라고 뭡니까? 그냥 풍요롭게 될 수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물이 없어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선교하는 분들이 선교하는 그 곳에서 보게 되면은 선교를 하면서 교회를 지어주면서 무엇을 같이 하느냐? 우물을 파줘요. 우물을. 왜냐하면은 물 기르러 사람들이 와서 교회에 나오게 되니까. 그러니까 그 전략적으로 우물을 파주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물이 없는 곳에서는 바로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물이 가란 곳에서 물이 없는 것, 그러한 상황에서 물이 없어서 어려움 당한 사람들이 그 갈증은 어떻겠는가. 그러니까 여기 물을 구하러 다닌다. 이 팔레스타인 이쪽에도 사막이고 광야입니다. 거기도 물이 풍요롭지가 않아요. 헐몬산에서 흘러내리는 그 물에서 요단강으로 해서 갈릴리까지 내려가서, 갈릴리 호수로 내려가서 물이 있지만 물이 있는 곳도 없고 있는 곳도 있고 없는 곳도 거기는 참으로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목자들이 양을 끌고 다니면서 물을 구하기 위해서 얼마나 애쓰는지 몰라요. 그래서 아브라함 때에, 이삭 때에, 야곱 때에 그 우물 하나를 차지하기 위해서 전쟁을 일으킬 수도 있는 그러한 상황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물이 없을 때 그 물을 찾기 위해서 얼마나 갈급한가, 얼마나 갈급한가. 우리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갈급함으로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응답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항상 기도하고 낙심치 말아야 할 것을 저희에게 비유로 하여.
예, 이 기도는 하나님께 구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가 이루어지기를 원하면서 기도하게 될 때 항상 구하고 소망 가운데 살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도하면서 뭐 문제가 생긴다고 할 때 그 문제 때문에 투덜거린다면은 이것은 해결 방법이 아닙니다. 투덜거려서 해결된다면 아마 투덜거려야 될 거예요. 짜증내서 해결된다면은 <coughs> 짜증을 내야 될 겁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투덜거리거나 원망하거나 혹은 불평하거나 이렇게 짜증을 낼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누가복음 18장 1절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보게 되면은 불의한 재판관이 있었는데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아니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관이 있었는데 그 동네에 과부 하나가 있었다. 근데 그 과부가 밤낮 그 재판관에게 가서 자기의 불의함을, 자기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호소하게 될 때 얼마간은 이 재판관이 무시를 합니다. 왜? 사람도 뭐 무시하는데, 하나님 두려워하지도 않고 사람들 무시하는데 과부가 뭐 그냥 자기에게 두려움의 대상이 되겠어요. 그래서 무시하고 무시하고 무시하다가 그냥 자기가 출퇴근길마다 그 여인을 볼 때마다 그냥 자기에게 간구를 하니까 이 여자의 문제를 해결해 주지 않으면 밤낮 와서 나를 괴롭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내가 이 여자의 문제를 해결해 주겠다 라고 예수님께서 예화를 드시면서 이 불의한 재판관이 얘기하는 것을 들어보아라. 하물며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서, 하물며 좋으신 하나님께서 밤낮 부르짖고 간구하는 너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반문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간구 반드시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의 모든 일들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성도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구할 일이 반드시 자꾸 생겨요. 구할 일이 안 생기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기도해서 무엇하냐고 얘기하는데 그분들은 아마 구할 게 없나 봐요. 구할 게 없나 봐요. 그런데 문제는 자꾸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하게 됩니다. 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하게 될 때 어떤 마음으로 구해야 응답을 받게 되느냐? 가난한 마음으로, 가난한 마음으로, 심령 가난한 마음으로 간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볼게요. 마태복음 5장 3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니라.
아멘. 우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만이 천국에 대한 것을, 영적인 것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영생에 대한 것을 생각지 않는다면 참 어찌 생각하면 불행입니다. 행복이 아닙니다. 행복이 아닙니다.
이 세상 것만을 생각한다면 반도 제대로 신앙생활을 못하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이 더 큰 것이 무엇이냐? 더 큰 것이 무엇이냐? 바로 영생에 관한 문제입니다. 천국에 관한 문제입니다. 근데 그 천국을 심령이 가난한 자가 가지게 된다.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을 소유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가난한 마음 가지고 정말 나에게 주님 이것이 없습니다 하는 그러한 간절한 마음으로 채워주시옵소서 하는 간절한 마음으로 간구하게 될 때 우리 주님께서 반드시 이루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목이 가란 그러한 목이 가래서 물이 없어서 목이 가란 심령으로 그렇게 구한 일이 있는지요? 혹은 그냥 가난한 그 마음 가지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 있는 것 채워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간구해 본 일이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돌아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어떤 일이 있습니까? 목이 가란 것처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내 마음의 심령의 가난함, 그 없는 것, 그 가난한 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채워달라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구한 사람은요, 채워진 사람은, 가난하지 않은 사람은 간구하지 않습니다. 왜? 다 있는데요. 뭐 다 있는데. 그 우리나라도 어떻습니까? 없던 시절에 6.25를 거쳐서 없던 시절에 60년, 70년대에 그 신앙이 불일듯이 일어났었어요. 얼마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기도 시간들이 거의 사라지고 있습니다. 새벽 예배 하지 않습니다. 별로 하지 않아요. 새벽 예배 하는 교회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철야기도 하지 않습니다. 산기도 하지 않습니다. 왜? 다 있으니까. 다 있으니까. 이제는 다 있으니까. 그런데 우리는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라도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응답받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응답해 주시는데 어떠한 역사들이 나타나느냐? 18절에 보니까 내가 자산의 강을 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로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으로 샘근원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 목이 가란 것 다 내가 해결시켜 주리라. 너희가 그냥 막 애써하는 거, 애타하는 거 내가 다 해결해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볼게요. 창세기 21장 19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일어나 아이를 일으켜 내 손으로 붙들라. 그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하시니라.
19절. 제가 잘못 읽었.
창세기 21장 19절. 네? 여기 요거는 일어나기 어렵네. 21장 19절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릴게요. 하나님이 하갈의 눈을 밝히심에 샘물을 보고 가서 가죽 부대에 물을 채워다가 그 아이에게 마시웠더라. 맞죠? <laughs> 왜냐하면 저도 <laughs> 어저께 정말 정집사님한테 성경 본문을 주면서 이사야 41장을 42장이라고 줬어요. 그런 게 있어요. 이게 조금씩 이렇게 틀릴 때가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니까 저도 실수를 많이 합니다. 어쨌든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여기 지금 하갈이 어땠습니까? 하갈이 자기와 자기 아들이 목이 말라서 죽을 지경이 되었어요. 왜 죽을 지경이 되었느냐? 이 이스마엘이, 하갈의 아들 이스마엘이 함부로 이삭을 가지고 그냥 뭐 이삭을 해코지했다는 것보다는 이삭을 조롱했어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어리니까 그건 뭡니까? 동생을 잘 돌봤으면 좋겠는데 그리하지를 않았다는 겁니다. 하기야 배다른 동생이지요 뭐. 그리고 하갈은 그 뭡니까? 종의 그 아들이고, 이스마엘은 그 종의 아들이고 이삭은 뭡니까? 본처의 아들이지요. 그러니까 뭡니까? 정말 사라가 자기 아들을 괴롭히는 것을 이스마엘이 괴롭히는 것을 보면서 희롱하는 것을 보면서 내 아들은 저 이스마엘과 함께 해서는 안 되겠다. 성격도 버리고 같으니까 내쫓아라. 하갈과 이스마엘을 내쫓아라. 이럴 때 아브라함이 걱정했어요. 고민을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사라의 말을 들어라. 사라의 말을 들어라. 내가 이스마엘과 하갈 내가 지켜주겠다. 그래서 내보냈어요. 내보내면서 가죽 부대에다가 물을 하나를 이렇게 채워서 보냈어요. 그런데 그게 얼마나 가겠어요? 얼마나 가겠어요? 광야 사막을 헤매다 보면요, 그 물 금방 떨어지죠. 또 이 뭡니까? 왕성한 그 물을 마시는 그 뭡니까? 젊은 아이가 얼마나 막 물을 달라고 그랬겠어요. 얼마나 물을 막 달라고 그랬어요. 어머니 같으면은 나이가 들었으면 그 조금 조금 아껴서 우물을 찾을 때까지 그냥 물을 아끼면서 먹었을 텐데 그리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계속 해서 물이 다 떨어졌어요. 물이 떨어져가지고 이제 목말라 죽게 되었을 때 하갈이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아이를 뭡니까? 자기 앞에 놓고 그 아이를 보면서 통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들으시고 사자가 하나님의 사자가 웬일이냐 라고 물으니까 우리가 목말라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눈을 밝혀주십니다. 그 눈을 밝혀줘서 몸에 샘물을 찾게 만드시잖아요. 찾게 만드시잖아요. 사람은요, 한 치 앞도 못 내다봅니다. 못 내다봐요. 하나님이 보게 하셔야 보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을 할 때도, 직장 문제도, 가정 문제도, 우리가 신앙 문제도 사람이 한 치 앞을 내다보지 못해요. 그러면서도 자기 잘난 맛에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하갈과 이스마엘처럼 목이 가래가지고 물이 다 떨어져서, 어떤 사람들은 그게 다 떨어져서 탈진돼서 죽는 순간까지도 못 깨닫는 사람이 있어요. 그나마 깨닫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 될 때, 깨닫게 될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될 때 우리의 눈을 밝혀서 문제 해결점을 해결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민수기 20장 13절을 또 한번 찾아봅니다. 다 같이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자, 없을 때 해결을 해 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거의 마치고 나서, 이 므리바 물은 이스라엘이 광야 생활을 거의 마치고 나서 이제 요단만 건너가면 가나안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얼마나 많은 일들을 이스라엘이 겪었겠습니까? 출애굽한 사건, 홍해를 건넌 사건, 광야에서 아말렉을 물리친 사건, 만나를 먹은 사건, 그리고 메추라기를 먹은 사건, 물이 없을 때 뭡니까? 반석을 치니까 그 반석에서 물이 나온 사건. 많은 그런 역사들을 뭡니까? 체험을 하면서도 하나님의 복을 받으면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다툼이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분쟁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이러한 때가 많아요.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복을 주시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뭡니까? 짜증을 내고 한탄하고 불평하고 불만하고 서로 다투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다툰 것 때문에 해결을 해 주셨는데도 이 다툰 것 때문에 인도해 주셨는데도 이 뭡니까? 물이 없어서 므리바 반석 앞에서 다툰 것 때문에 모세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사실 첫 번째 반석에서 물을 명할 때 하나님께서 그 반석을 치라 그랬어요. 처음에는 지팡이로 쳐라. 그 쳐서 물이 나왔어요. 두 번째에서는 하나님께서 무엇라 말씀을 하셨는가? 바위로 명해라 그랬어요.
쳐라가 아니라 명해라. 바위를 가리키고 물을 나오게끔 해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 문제 해결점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경우가 다릅니다. 다윗이 블레셋과 전쟁을 그냥 연거푸합니다. 그럴 때 첫 번째 전쟁을 할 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무엇라 말씀하시는가? 가서 쳐라 그랬어요. 가서 싸워라. 그 다윗은 뭐 다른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나가서 쳐라 하니까 사실 블레셋 군대가 다윗 군대보다도 무기가 더 많았어요. 그리고 전쟁 뭡니까? 전쟁했던 그 전술도 더 많아요. 그런데 무조건 나가는 겁니다. 왜? 뭐라고 그랬어요? 하나님이 가서 치라고 하셨으니까. 그 전쟁이 이겼어요. 두 번째 블레셋이 또 쳐들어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기다려라 그럽니다. 기다려라. 언제까지? 뽕나무 위에서 사람이 걷는 걸음소리가 들릴 때까지 기다려라. 똑같은 전쟁입니다. 똑같은 나라와의 전쟁입니다. 근데 첫 번에 나가서 치라고 하시니 두 번째는 기다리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뽕나무 위에서 사람 걷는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면 나가서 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똑같은 반석으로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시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쳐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쳤습니다. 두 번째는 명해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모세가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막 그냥 속을 괴롭혀놨든지 예익하고 바위를 두 번이나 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합니까? 우리가 너희에게 물을 내랴 그럽니다. 모세가 내는 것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됩니다. 그 어긴 것 때문에 모세는 끝내 가나안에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그 말씀대로 행해 나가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기분에 따라서, 내 마음에 따라서, 내 것에 따라서 무엇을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끝내 모세는 들어가지를 못하지요. 응답을 받았는데도, 물이 나왔는데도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는 문제를 해결해 주시면서 우리의 가난 심정 다 그냥 풍족하게 해결해 주십니다. 그리고 19절과 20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그것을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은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가 창조한 바인 줄 알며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말씀하십니다.
광야가 있습니다. 그 광야에 어디는 나무가 쫙 빼곡하고 어디는 나무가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나무가 하나도 없는 그 지경을 보면서 와, 황량하다, 삭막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냥 빈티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데 빼곡할 때는 아, 풍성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광야에서 나무를 풍성하게 심어주시겠답니다. 심어주시겠다. 우리의 문제가 있는 것, 우리가 필요한 것 하나님께서 다 허락해 주시겠다. 풍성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그런 뜻입니다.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삶이 풍성하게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삶도 그렇고 정신적인 삶도 그렇고 육적인 삶도 그렇고 풍성하게 만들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성경을 찾아봅니다. 누가복음 6장 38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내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똑같이 소유하고 있는 사람 가운데도 어떤 사람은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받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주기를 좋아하는 사람에게는 친구가 많이 생깁니다. 근데 받기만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몇 번 주다가 아유 쟤는 싹수가 없어 그리고 친구가 떠나갑니다. 우리는 주기를 좋아하는 우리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주라 라고 말씀을 하시고 계시잖아요. 주어라. 그러면 어떻게 하겠다? 내가 너에게 안겨주리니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서 너희에게 넘치도록 해서 안겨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를 투자해서 하나를 얻게 될 때 그거는 본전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를 투자했는데 아무것도 못 얻으면 그걸 미쳤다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하나를 투자했는데 더 넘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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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받으면 우리는 그걸 이익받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 신앙의 삶 가운데 이익을 볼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삶의 이익이 있다는 겁니다. 투자한 것 이상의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역사를 우리가 이렇게 체험을 해야 되겠는데, 그러는 그 체험에 뭡니까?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비결은 무엇이냐? 바로 주는 겁니다. 주는 겁니다. 사람에게 나누어주고 베풀어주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 그래도 우리가 작은 교회지만은 우리가 줄 수 있음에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느 곳에 갔는데 그런 말을 하더래요. 어떤 큰 교회에서 작은 교회들을 많이 돕는다고. 그러면서 우리 교회가 그렇게 숫자가 많지 않은 것 같은 걸 느꼈는지, 아, 우리 교회도 줄 수가 있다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그 말을 들은 분이 그렇게 얘기했대요. 아니요, 우리도 주고 사는데요. 우리도 다른데 베풀고 다니는 교회인데요. 우리는 받을 필요 없어요 라고 얘기했대요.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아요.
아멘. 네. 우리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계세요. 왜냐하면 재정집사님이 여기 있으니까 내가 거짓말을 못하잖아요. <laughs> 우리 박현주 집사님 저기 딱 앉아있는데 내가 거짓말을 못하잖아요. 우리 뭡니까? 선교비 내보냅니다. 내보내고, 그리고 필요한 거 있으면 또 필요한 거 다 씁니다. 그런데도 남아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셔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셔요. 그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더 많이 나누어주고 더 많이 베풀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채우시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분이 그랬어요. 주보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헌금에 보게 되면 아니 그 숫자에서 얼마큼 이만큼이 나와? 어떻게 이렇게 나와? <laughs> 라고 얘기를 한대요. 얘기를 한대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뭡니까? 물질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줄 수가 있습니다. 베풀 수가 있습니다. 나누어 줄 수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 왜 주라고 얘기를 하는가? 시편 37편 26절입니다. 다 같이 시작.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부어주니 그 자손이 복을 받는도다.
아멘. 여러분, 열심히 쓰고 노력해서 여러분만 쓰고 여러분만 그냥 편안하게 살다 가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자손에게도 그 복이 임하시기를 원하십니까? 자손이 있는 분들은요, 자손에게 복이 임하기를 원할 줄로 믿어요. 그런데 자손에게 복이 임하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종일토록 은혜를 베풀고 부어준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있을 때 부어주는 겁니다. 나누어주는 겁니다. 뭐 간혹가다 생각해, 나는 나밖에 없는데 라고 한다 할지라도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영적인 자녀들을 또 양육할 수가 있어요. 영적인 자녀들을 양육하게 될 때 그 자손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내가 벌어서, 나는 열심히 벌어서 내 자손에게 물려준다라는 그러한 생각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이 외국 사람들하고는 좀 달라요. 미국 사람들하고는 그 생각이 다릅니다. 그런데 내가 아무리 애써서 모아서 자손에게 남겨주어도 이 자손이, 이 아이가, 이 뭡니까? 내 자손이, 내 후손, 내 아들, 딸이 그거를 허랑방탕 써버린다면은 그건 아무 쓸데없는 겁니다. 괜히 애쓰고 노력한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들은 자손도 그렇게 쓰지 않습니다. 내 아이들도 더욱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은혜를 베풀고 부어주는 삶을 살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이렇게 일대로 끝날 것이 아니라 계속 교회가 주님 오시는 날까지 계속되어지길 때 우리 교회는 계속적으로 나누어주고 베푸는 그러한 교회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어떤 때 응답해 주시느냐? 내가 간절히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내가 애타게 하나님 앞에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해결해 주십니다. 해결해 주시는데 풍성하게 채워주십니다. 그 풍성하게 채워주신 것, 우리가 이 땅에 쌓아놓을 것이 아니라 천국 보화창고에 쌓아놓을 수 있는 성도들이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여 주시어서 오늘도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이렇게 예배할 수 있도록 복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지 못한 심령들이 있습니다. 나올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어서 저희들의 모든 기도의 제목이 주님 뜻 안에서 응답받고 이루어짐 받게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교회 그리고 성도, 가정, 사업체, 직장의 모든 일들이, 문제들이 해결함 받게 도와주시옵고, 나라와 민족의 문제가 또한 전 세계의 문제가 온전히 기도하 해결함 받는, 응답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도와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